불이 난 항공기 승무원은 항공기 뒤쪽 주방에 있다가 닫혀있던 선반 내부에서 연기와 불꽃이 나는 것을 보고 관제탑으로 계류 중인 항공기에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알렸습니다. 승객들도 선반 내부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취지로 진술했습니다. 해당 항공기 한 승객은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기내 수화물을 두는 선반 짐에서 타닥타닥 소리가 난 후 조금 있다가 연기가 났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승무원이 앉아있으라 하고서 소화기를 들고 왔는데 이미 연기가 자욱하고 선반에서 불똥이 막 떨어졌다며 타닥타닥 소리에 대해 보조 배터리나 전자기기 그런 게 아닐까라고 추측했습니다. 한 현직 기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쓴 글에서 선반 안에 있던 보조 배터리나 전자담배 훈증기 같은 수화물에서 불이 났거나 화장실 내 흡연, 기내 상부 전기합선 등으로 화재 원인이 좁혀진다고 추측했습니다.